앞에까지가 서론이었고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여러분의 평가원은 41만 수험생, 요 모든 수험생들이 똑같이 빈칸에 들어갈 말을 도출해내고 똑같이 이의제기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장치를 평가원의 학습 가이드에 적어놨냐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납득이 되는지 봐봐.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요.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지문 속에 존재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요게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존재하냐고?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지문 속에 paraphrase에서 다른 말로 존재하도록 출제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요. 이러면 41만 수험생이 누가 응시를 하더라도요, 누가 어떤 이의제기를 하더라도요, 얘기를 할 수 있어. 야, 지문에 있잖아. 이 말. 이 말 그대로 갖다 쓰면 돼. 라고 평가원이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고. 두 번째, 여러분이 평가원이 돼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야. 평가원이 돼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야. 지문이 하나가 여러분 앞에 주어졌어요. 이걸 빈칸이라는 형식을 빌려가지고 만들려고 해. 그럼 두 번째는 어디다가 빈칸을 만들 것인가를 고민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쵸? 내가 출제자라면, 문제를 출제한 출제자라면 도대체 이 8개 이상의 문장으로 돼 있는 이 하나의 글에서 어떤 문장에다가 빈칸을, 어떤 부분에다가 빈칸을 만들어야 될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될 거라고. 그 고민의 결과 평가원은 두 가지의 기준점을 학습 가이드에 제시합니다. 이렇게 쓸게요. 빈칸에는요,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형성이 돼. 빈칸은 주제 또는 주요한 세부 사항으로 출제됩니다. 이렇게 출제가 돼요. 이게 평가원의 학습 가이드를 읽어보면요, 대략 빈칸에 대해서 A4 용지 한 페이지 플러스 반 페이지 이렇게 해서 굉장히 긴 설명을 해주고 있어. 굉장히 긴 서술을 해주고 있는데 이걸 압축하고 요약해서 영양가 있는 의미 있는 두 문장을 꼽자면 바로 이 두 문장입니다. 평가원의 출제 원칙. 빈칸에 들어갈 말 어디 있다고? 반드시 지문 속에 존재하도록 출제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두 번째, 이 빈칸 어디다 만든다고? 지문의 주제 또는 주요한 세부 사항에다가 빈칸을 만들어내게 되겠다고. 요걸 반드시 빈칸의 출제 원리를 이해하고 빈칸에 들어갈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의 논리적인 결론. 이제 빈칸 추론에 들어갈 텐데, 빈칸 추론을 통해서 우리가 논리적으로 도출할 수 있는 결론이 이겁니다. 어떻게 좀 글을 읽으면 빈칸 추론을 정확하게 정답을 도출해낼 수 있어? 빈칸이 요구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쵸? 거기에 따라서 지문 내에 있는 정보를 찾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빈칸 추론의 시작과 끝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정리할게. 빈칸 추론이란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를 찾는 겁니다. 이게 빈칸 추론의 시작과 끝이야. 이게 빈칸 추론의 시작과 끝입니다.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를 찾아내는 활동. 됐죠? 자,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게. 이 빈칸이 요구하는 내용, 빈칸이 요구하는 내용 두 가지가 있다 그랬지? 첫 번째 뭐가 될 수 있고? 주제가 될 수도 있고, 그쵸? 뭐가 될 수도 있어? 주요한 세부 사항이 될 수도 있어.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해. 야, 빈칸은 무조건 주제가 들어가는 거지 라고 얘기해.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틀린 얘기입니다. 주요한 세부 사항이 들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가볼게. 첫 번째, 주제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가 들어갈 수도 있어? 또는이야, 또는. 또는 주요한 세부 사항이 들어갈 수도 있어. 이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그냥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게. 잘 봐봐. 우리가 지금 보는 요 문제, 함의추론 문제는 여러분들이 평가원 학습 가이드에 함의추론이란 영역을 따로 분리해서 서술해놓고 가이드를 주지 않았습니다. 출제된 지가 꽤 지났거든요. 근데도 아직까지도 학습 가이드에 여기에 대한 가이드를 주지 않았어. 근데 이 문제 형식을 보면 빈칸 추론의 출제 형식과 거의 동일하게 출제가 됩니다. 왜요? 여러분들, don't knock the box. 박스 두드리지 마세요. 무슨 뜻이야? 모르죠. 그쵸? 뭐랑 같은 표현이야? 그냥 빈칸으로 놓고 글을 읽어주셔도 똑같습니다. 그치? 자, 그렇게 했을 때 잘 봐봐. So 다음에 밑줄이 등장을 했어. So 다음에 밑줄. 그러면 빈칸의 출제 원리로 봤을 때 이건 주제를 물어보는 거야? 주요한 세부사항을 물어보는 거야? 특정하게 어떤 주요한 대상에 대해서 무언가 정보를 물어보는 게 있어? 아니죠. 그럼 이때에는 뭐가 들어간다고 판단해? 주제가 들어간다라고 판단합니다. 쓰세요. 주제요. 1번에 밑줄 주제요. 그럼 주제라고 하는 건 결국 뭐니, 얘들아? 지문 속에서 어떤 정보? 계속해서 반복되는 정보. 요게 바로 주제가 될 거라고. 요걸 찾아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까? 2번 한번 가볼게. 문장이 굉장히 길죠. 문장이 굉장히 길어. 가볍게 한번 읽어볼게. 봐봐. Without some degree of trust in our designated expert. 우리의 지정된 전문가들. 여러분들 삶을 살다 보면 전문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쵸? 이 전문가들에 대한 신뢰가 아예 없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 거라고?
마비가 <laughs> 될 거라고요. 그쵸? <laughs> 마비가 되고 in effect, in fact, 사실상 not knowing 밑줄, 밑줄을 알 수가 없을 거래. 그럼 얘들아, 여기서 물어보고 있는 정보는 뭐야? 전문가를 신뢰하지 않을 때 알 수가 없는 정보. 그쵸? 거기에 대한 세부 사항을 물어보고 있다고. 이거 뭐 물어보고 있는 중이야? 주요한 세부 사항을 물어보고 있는 중이야.